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한강의 모습 산야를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한강 식수원 보호구역에 있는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이런 가시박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이 심각한 상태에서 각 지자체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잠시 가시박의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잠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에 나와 있는 가시박은 지금 넝쿨채로 상당히 많이 번식하고 있죠. 심각할 정도입니다. 제가 드론으로 가시박의 서식지를 여러 군데를 찾아다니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처럼 엄청난 가시박이 변하는 모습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충격적입니다. 가시박은 아시겠지만 한해살이 넝쿨 식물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한 해만 살고 다음에는 씨앗으로 번식한다는 뜻이죠. 곱슬곱슬하고 부드러운 털이 발생해 있고, 혹시 지나가다가 어? 웬 호박 넝쿨이 여기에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호박 넝쿨이 아닙니다. 꽃이 칠월에서 시월 가까이 피고 암수로 구분됐기 때문에 황백색 수컷을 피고 있습니다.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호박꽃처럼 냄새가 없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충매화라고 부르는데, 이 열매는 계란 모양으로 조그맣게 생겨가지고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개의 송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꼬투리 햇빛 나는 부분으로 이렇게 올라온 것들이 전부 다 그 꽃입니다. 가시박이 서식지는 어디냐라고 궁금하시겠죠. 하천, 저수지, 농수로 주변, 길가, 황무지, 숲의 가장자리 또는 양지, 습지 할 것 없이 전국의 우리나라 지형에 딱 맞는 그런 외래 종입니다. 가시박이 어느 정도 심각하냐면은 지자체에서도 해결하려고 했는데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사대강 유역을 따라 돌아다니면 전 국토를 점령을 해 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화면을 제가 조금 높이 띄워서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은 가시박들이 도처에 이렇게 깔려져 있다는 얘기죠. 심각하죠. 자, 이런 가시박들이 현실적으로 우리 주변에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토착식물을 위협하는 외래종 식물 가시박이 춘천에서도 빠르게 번지고 있답니다. 원래 남북 지역에서 올라오기 시작해서 지금 이제는 춘천까지 가고 있죠. 가시박의 번식력이 성장하면서 큰 나무를 뒤덮으며 다른 식물이 광합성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이, 삼 년이 지나면 주변의 식물은 모조리 이렇게 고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덮고 있죠. 큰 나무를 덮은 모양입니다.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 가시박 자체에 분비되는 물질이 주변의 다른 식물을 직접 죽이기까지 한다는 거죠. 가시박을 잘라보면 물질이 있는데 그 물질이 주변 식물을 고사시킨다라는 것이죠. 가시박 자체에 분비되는 물질 때문에 죽어가는데 이걸 대처하는 방법을 지자체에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천구 년에 가시박을 생태계 교란 유해식물로 지정했었죠. 이렇듯 식물계의 공룡이라고 불리고 있는 가시박은 엄청난 번식력을 자랑하면서 토종식물이 씨를 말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각 지자체에서 매년 제거 작업을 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역부족하며 이것이 하천을 따라 뒤덮이면서 가시박 넝쿨이 매년 그 확장세가 끊임없이 지속되고 있다는 거죠. 농부들이 농로 근처에 있는 가시박을 제거하고 있지만 가시박의 인한 피해가 점점 점점 커지고 구월 달에 춘천지방뿐만 아니라 강원도 일부까지도 자발적으로 모여서 제거 작업을 뽑기를 하고 있지만 뽑는 것이 한계가 있죠. 이것을 뽑깅이라고 합니다. 뽑깅은 뽑다와 조깅의 합성어로 운동도 하면서 가시박 등을 제거하는데 가시박 못지않게 가시박 근처에는 뭐가 있냐면 환삼덩굴이라는 것이 함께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많다는 거죠. 자, 이 가시박의 제거는 한두 번으로 끝난 작업이 아닙니다. 정기적으로 행사를 치르듯이 개최를 한다는 얘기죠. 이러한 활동은 시민들이 자발적인 참여가 필요한데 이게 쉽지는 않죠. 생활고에 바쁜데 가시박을 찾아 돌아다니면서 뽑는다? 사실상 어려운 거죠. 잘 아시겠지만 이 가시박 넝쿨이 모습입니다. 잘 보시면 호박 넝쿨처럼 생겼죠. 사실상 호박이 아니죠. 지자체에서는 가시박 섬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해마다 예산을 늘려가고 있는 거죠. 일억에서 이억, 삼억, 사억 이렇게 늘어가고 있습니다. 가시박은 사월부터 하천과 도로변 등에서 생태계 교란 식물로서 제거하고 있지만 사실상 제거를 못하고 오히려 가시박의 번식 속도가 어떻게 이의 N승, 쉽게 말씀드려서 언제까지 번질 수 없는 수학적으로 그런 상태에 도달했다는 얘기죠. 화면 보시면 심각한 걸 아시죠? 밑에는 전부 다 나무가 있습니다. 수십 미터의 나무까지 뒤덮여 햇빛을 가리는 이만큼 조기에 제거하지 않으면 생태의 교란 식물 가시박에 대한 이해가 우리가 너무 부족하겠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해결점을 찾아야 되는데 이 해결점을 어디에서 찾느냐가 중요하겠죠. 이 가시박은 환경 문제뿐만 아니라 농업에도 직접적인 타격을 입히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누가 물어봤어요. 커뮤니티에서 가시박을 어떻게 제거하나요? 가시박은 먹어도 되나요?
쉽게 말해서 가시박 때문에 생계수단을 포기한다는 정도의 글들이 올라오고 있답니다. 어떻게 답을 씁니까? 가시박 정말 답이 없다. 저도 옥수수밭 또는 참외밭 무엇을 했는데 일 년 동안 네 번이나 약을 제초제를 뿌렸는데도 잡지 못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을 아셔야 됩니다. 가시박 퇴치 문제는 한 사람의 일로 되는 게 아니고 이 가시박은 밑에만 잘라줘야 됩니다. 그 시기가 언제인가 하면은 칠월과 팔월 사이에 반드시 잘라주면 이 년 이상만 실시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점차적으로 그 수가 감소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가시박과 함께 환선덩, 환삼덩굴이라는 식물도 함께 서식을 함께 하기 때문에 더더욱 어렵습니다. 이 정도 가시박이 우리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시박이 번식 속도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걷잡을 수 없기 때문에 예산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거하는 방법은 뭐냐? 참여입니다. 우리가 참여해서 이것을 뽑아주고 전 국민적으로 나서지 않으면 우리는 이 가시박을 해결할 수 없는 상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켠에는 이것을 제초제를 뿌리면 되지 않느냐라면 말 그대로 우리 생태계는 그대로 몰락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시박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저도 이 가시박에 대해서 틈틈이 자리를 모집하고 어디에 있는지 분포들을 찾아서 제공하고 직접 나서서 가시박 제거 운동에 참여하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와 이 내용을 널리 알릴 수 있도록 공유를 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